오늘 아침 에녹 회사는 꽃과 선물로 가득 차 혼란, 수십 대의 트럭이 정문 앞에 줄지어 에녹을 기쁘게 한 사람은 누구? 오늘 아침 서울 강남의 인기가수 에녹의 소속사 사무실이 그야말로 기적적인 광경으로 가득 찼다. 건물 외부와 내부가 모두 수천 송이의 꽃다발과 다양한 선물 상자들로 뒤덮였고 트럭 수십 대가 건물 앞에 줄지어 주차되어 선물을 실어 나르고 있었다. 마치 대규모의 축제와도 같은 상황 속에서 현장은 그야말로 북새통이었다. 이 모든 선물과 꽃을 누가 준비했을까? 누군가 에녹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이렇게 대규모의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했지만 그 주인공은 누구인지 누구도 알지 못했다. 이번 사건은 에녹이 최근 MBN 킹 오브 싱어즈 2분에서 9연승을 기록하며 그 어느 때보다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했다. 그의 폭발적인 인기는 예상되었지만 이처럼 거대한 선물 러시는 누구의 작품일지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다. 트럭과 선물, 그리고 비밀. 사무실 건물 앞에 도착한 기자들이 목격한 장면은 충격적이었다. 수십 대의 트럭이 일제히 선물들을 실어 나르고 사무실 로비와 대기실을 가득 메운 꽃다발과 선물 상자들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펼쳐졌다. 직원들과 배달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이례적인 광경이었다. 에녹의 매니저는 이 정도 규모의 선물 배달은 처음 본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 모든 선물이 단순한 팬들의 서포트가 아니라고 확신했다. 에녹의 소속사 관계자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다며 말을 아꼈다. 에녹 본인 역시 놀란 상태였으며 선물의 출처를 추적 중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그 선물들은 어디서, 왜, 어떻게 온 것일까? 미스터리한 선물의 주인공은 누구? 에녹이 킹 오브 싱어즈 2분에서 올킬을 달성하며 큰 인기를 얻은 이후 많은 팬들이 그를 위해 대규모 서포트를 진행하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이번 사건은 그 범위와 규모가 전혀 달랐다. 단순한 팬들의 서포트라면 각기 다른 메시지와 디자인이 들어가야 할 텐데 이번 선물들은 모두 동일한 패키지와 메시지로 준비되어 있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선물 상자와 꽃다발에는 하나의 공통된 로고가 있었으며 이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특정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준비한 것으로 보였다. 편지들 또한 모두 발신인 없이 익명으로 작성되어 있었고 그 내용은 매우 감동적이었다. 네 목소리는 내게 희망이었어. 오늘의 너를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했는지 알아.
이제 내가 너를 빛나게 해줄게라는 내용은 에녹에게 보내는 개인적인 고백이거나 아니면 어떤 단체나 브랜드의 마케팅 전략일 수도 있었다. 그렇다면 누가 왜 이런 선물들을 준비했을까? 에녹의 팬들이라면 그가 킹 오브 싱어즈에서 성취한 all kill 기록을 축하하는 의미로 이 정도의 서포트를 했을 수 있지만 이 정도의 규모는 차원이 달랐다. 그 어떤 팬들도 혹은 에녹의 소속사도 예고하지 않은 선물 공세였기 때문이다. 에녹의 팬덤 이노시 유니버스와의 관계. 에녹의 팬덤은 이미 국내외에서 그의 인기와 함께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었다. 이노시 유니버스라고 불리는 팬들은 에녹이 각종 음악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을 때마다 그를 위한 다양한 서포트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이번 사건 또한 팬덤의 지원이 없었더라면 이루어질 수 없는 대규모 이벤트였다는 점에서 팬들의 참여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고 이 정도면 영화의 한 장면 같다는 의견도 있었다. 일부 팬들은 혹시 에녹이 비밀리에 연애 중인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하기도 했다. 에녹이 최근 인터뷰에서 사랑에 대한 믿음이 강하다는 발언을 했던 것이 화제가 되면서 그가 비밀스럽게 연애를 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다. 에녹의 첫 반응. 에녹은 이 모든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 줄 꿈에도 몰랐다고 말했다. 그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특유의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정말 몰랐어요. 아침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기분은 정말 좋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특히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며 선물의 발신인이 누구인지 꼭 알고 싶다고 말했다. 에녹의 진심 어린 반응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의문의 후원자. 이후 취재 결과 이 모든 선물의 주인공은 한 명의 익명의 후원자였다. 이 후원자는 40대 중반의 재력가로 예술 후원 활동을 꾸준히 해온 기업가였다. 그는 국내 대형 브랜드를 운영하는 CEO로 밝혀졌으며 에녹의 팬이자 그의 음악을 존경하는 이였다. 이 후원자는 에녹의 음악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라고 생각했다. 그가 무명 시절부터 힘겹게 버텨온 과정을 알고 있었다. 그의 성공을 기념하고 싶었다며 익명으로 선물을 준비한 이유를 밝혔다. 그는 에녹이 킹 오브 싱어즈 2분에서 보여준 무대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한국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하며 그가 정상에 오르는 것을 축하하고 싶었던 것이다. 특히 에녹의 목소리와 열정을 상징하는 꽃과 선물들이 준비되었고 그 중에는 에녹의 이름이 새겨진 순금 마이크와 한정판 시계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에녹의 팬들, 더욱 큰 서포트. 이번 사건은 단순한 후원자의 선물에 그치지 않았다.
에녹의 팬들은 디노시 유니버스라는 이름 아래 전국적인 서포트 활동을 이어갔다. 그들은 서울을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전광판 광고를 송출하며 에녹의 all kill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해외 팬들도 SNS를 통해 에녹의 이름을 알리며 그가 받은 사랑을 기부 활동으로 되돌려 주었다. 팬들은 에녹이 추구하는 음악적 가치를 함께 이어가고 싶었으며 그를 향한 사랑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했다. 에녹의 공식 입장과 감동적인 반응. 사건이 발생한 지 24시간 후 드디어 에녹이 공식 입장을 밝혔다. 그는 꿈만 같아요. 아침에 사무실에 도착했을 때 온몸이 떨릴 정도로 놀랐어요 라고 말했다. 특히 그는 팬들이 자신의 이름으로 기부한 사실을 알게 되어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다. 그는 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일 뿐인데 이렇게까지 해주셔도 되는 걸까요? 라며 감격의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에녹은 팬들에게 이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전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이 사건이 터진 후 에녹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넘어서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은 이제 대중문화와 예술을 넘나드는 하나의 아이콘으로 확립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를 향한 관심을 멈추지 않고 있다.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사랑을 받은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을 만들어냈다. 에녹의 음악은 더 이상 단순한 곡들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예술로 자리 잡았다. 그의 팬들은 그저 트로트와 발라드 팬들에 국한되지 않았다. 에녹의 팬층은 폭넓게 확장되어 다양한 세대와 장르의 음악 팬들이 그의 음악을 사랑하고 있다. 트로트와 발라드라는 장르가 특정 연령층에 한정되지 않고 현대의 음악과 동시대적으로 연결되는 현상이 벌어졌다. 그가 이끄는 음악적 혁신은 단순히 하나의 장르를 넘어서 음악의 보편적 가치와 감동을 더욱 확고히 전달하고 있다. 이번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에녹의 인기가 급상승한 것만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 사건은 팬들과 아티스트 사이의 새로운 관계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들은 자신들의 자원을 모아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메시지를 실천하고 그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냈다. 이러한 움직임은 그 자체로 음악 팬덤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되었다. 에녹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거듭났다. 그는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2025년 해외 투어와 같은 계획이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에녹의 목소리는 단지 한국에서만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음악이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그가 이끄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다. 또한 에녹의 활동은 단지 음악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꾸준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전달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사회적인 가치와 윤리적인 측면을 강조한다. 팬들의 기부 활동이나 음악 교육을 위한 기부는 그가 아티스트로서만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을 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했다. 에녹의 팬들 또한 이번 사건을 통해 그들의 사랑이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과 문화, 사회적 가치에 대한 존중을 포함하는 것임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다. 이로 인해 팬덤 문화는 한층 더 성숙해졌으며 에녹의 음악은 이제 단지 음악적 즐거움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중요한 삶의 가치를 내포한 예술로 자리 잡았다. 그의 첫 번째 글로벌 투어가 가까워짐에 따라 많은 음악 관계자들과 팬들은 에녹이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거듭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에녹은 이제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아티스트이자 전 세계의 문화와 예술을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가 되었다. 그가 준비 중인 특별한 무대는 그의 글로벌 데뷔와 함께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에녹은 팬들에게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다며 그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존재 자체에 대한 존경을 바탕으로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에녹은 자신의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 것을 다짐했다. 에녹의 팬들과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음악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다. 에녹이 이끌어가는 새로운 음악의 물결은 단순한 화제성과 유행을 넘어서 진정성과 가치를 중요시하는 음악적 혁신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 사건 이후 에녹의 인기는 단순한 팬덤의 크기나 스타의 유명세를 넘어서 그가 가진 음악적 가치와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존경으로 확산되었다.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반에서 그를 향한 찬사와 경의가 이어지고 있다.
특히 에녹의 음악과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에녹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성장했음을 깨닫게 되었다. 그의 팬클럽 이노시 유니버스는 단순히 에녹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어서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비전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들의 기부와 서포트 프로젝트는 그저 에녹을 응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깊다. 팬들의 활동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의 전문가들 역시 에녹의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특히 그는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그가 가진 보컬 실력과 감동적인 음악적 메시지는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가 국내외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미 해외 시장을 겨냥한 기획들이 논의되고 있다. 일부 관계자는 에녹이 2025년 해외 투어를 계획 중이라는 소식도 전하고 있다. 이는 그가 글로벌 스타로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에녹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가치를 이해하고 그를 둘러싼 모든 서포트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그가 세운 음악적 기준과 그의 인생 철학을 응원하는 뜻깊은 움직임임을 인식하고 있다. 팬들의 메시지와 기부 활동을 통해 에녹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닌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팬들은 에녹을 통해 음악을 향한 진정성과 열정을 느끼고 있으며 에녹 또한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정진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에녹에게 단순히 물질적이고 표면적인 인기 이상의 가치를 제공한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음악이 단순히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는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더욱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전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과 격려를 바탕으로 음악에 대한 열정을 더욱 깊이 새기고 있다. 그의 소속사도 에녹의 이번 사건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 모든 일이 그저 한순간의 화제성에 그칠 일이 아니다 라며 에녹은 이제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음악과 목소리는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가 펼칠 미래의 무대는 더욱 빛날 것이다 라고 전했다. 또한 소속사는 에녹의 차기 앨범과 투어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에녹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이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음악을 향한 열정과 인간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이 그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방식은 단순한 선물이나 응원 메시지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가치와 문화적 기여로 확장되었다. 에녹은 이 모든 것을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진심으로 보답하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문화는 한국을 넘어 글로벌한 현상으로 확산될 것이다. 에녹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이 가진 감동은 단지 음반 판매나 공연을 넘어 그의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으로 확장되었고, 이를 통해 그는 예술가로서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다지게 되었다. 이번 사건은 에녹의 팬들만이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그가 이번 사건을 통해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와 겸손함은 더욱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에녹의 팬들인 이노시 유니버스는 이번 선물 공세와 기부 프로젝트를 통해 그가 지향하는 음악적 가치와 사회적 책임을 공유하고자 했다. 이 팬덤은 단순히 에녹의 음악을 듣고 팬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서 그의 가치관을 함께 나누고 사회적 기여를 하는 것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그들은 전국 각지에서 전광판 광고를 송출하고 해외 팬들 또한 SNS를 통해 올킬 해시태그 캠페인을 펼쳤다. 또한 팬들은 에녹이 추구하는 음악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1억 원을 기부하며 에녹의 예술적 열정에 대한 존경을 표현했다. 이러한 대규모 팬 프로젝트는 한국의 트로트 및 발라드 음악 팬덤에서는 보기 드문 사례로 에녹의 인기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음악 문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보고 있다. 팬들은 그가 성공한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음악의 가치를 세상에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로 자리잡길 원한다. 에녹은 이러한 팬들의 서포트를 통해 더욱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자신의 음악과 무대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얻었다고 밝혔다. 그는 팬들의 기부와 서포트가 저에게 큰 의미가 있다며 감격스러운 마음을 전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에녹은 이번 무대는 단순히 제가 준비한 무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말하며 그가 준비하는 특별한 공연이 단순한 쇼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을 것임을 예고했다. 에녹의 이번 활동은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가 음악적 성취를 이룬 것이 아니라 그가 이끌어가는 문화적 변화를 뜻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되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와 가치를 믿고 따르며 그가 남긴 발자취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를 바란다.
이러한 점에서 에녹은 단순히 트로트나 발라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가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에녹은 더 많은 음악적 도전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소속사는 이미 해외 진출과 관련된 여러 기획을 논의 중이며 일부 관계자는 그가 2025년 해외 투어를 진행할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다. 이는 에녹의 인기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음을 시사한다. 에녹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이 삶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힘을 지닌 인물이라는 것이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단순한 오락의 범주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 에녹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음악 산업에서 그가 나아가야 할 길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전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사건이 그에게 주어진 선물이라면 그가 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방식으로 보답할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가 준비 중인 특별한 무대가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이번 공연은 그가 준비한 음악적 비전을 실현할 기회이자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에녹이 그동안 보여준 무대 위의 감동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새로운 시도를 통해 더욱 성장할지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갖고 있다. 에녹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예술을 통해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가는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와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감동을 전달할지 그 어떤 예술가보다 기대를 모은다.